안녕하세요. 송송첼로의 송희송입니다. 오늘은 어, 첼로를 하시면서 저는 왼손이 많이 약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왼손 터치 힘 기르는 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요, 코스만에 있는 십육 분음표 부분을 대해서 하겠는데요. 어, 이 부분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어, 여기서부터 A선에서부터 시작해서 반음 반음 손가락을 다 움직여 가면서 모든 손가락이 다 힘이 가도록 움직여 가면서 C선까지 단, 어, 전체적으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러한 에튜드이기 때문에 이 에튜드를 선택을 했고요. 또 이 힘이 약한, 어, 왼손이 힘이 약한 학생들한테 제가 어, 코스만 같은 에튜드를 해봤니 하고 물어보면 학생들이 대답이 많이들 했더라고요. 네, 했어요. 그러기는 하는데 여전히 힘이 약한 학생들, 그런 학생들을 얘기를 들어보면 어, 그냥 손가락 돌리는 연습을 많이 했더라고요. 트릴처럼. 근데 오늘은 그렇게 손가락 돌리는 연습보다는 어, 힘을 기르는 연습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각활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이게 한 포지션이고요. 이제 앞으로 어, 계속 반음씩 똑같은 형식으로 반음으로 반음으로 내려가면서 손가락 연습을 하게 되고 위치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제가 주의할 점 몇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할 때 이제 반음씩 반음씩 악보대로 내려오시면 되는 연습이고요. 한번 여기를 잡고 뭐 레를 잡고 한번 해보면은요. 일단 손가락이 하나씩 독립이 돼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손가락이 독립이 되지 않으면 의외로 학생들이 어, 넷째를 눌렀을 때 이게 같이 움직인다든가 이걸 뛸 때 같이 띄어진다든가 이렇게 손가락이 내가 움직이고 싶은 대로 꼭꼭 누르고 또 떼고 누르고 떼고가 내 손가락이 맘대로가 안 되는 학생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나는 넷째만 움직이고 싶은데 뭐 이것들이 들썩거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 내가 누르고 싶은 손, 손가락을 꼭꼭 누를 수 있는 그런 동, 이 다섯 손가락에 독립되는 그런 어, 골고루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다고 보겠고요. 또 한 가지, 그 다음에는 이 이제 중요한 건데요. 이게 이제 손을 떨어뜨리는 연습 있죠. 이 힘 있게.
이렇게 손가락이 떨어뜨리는데 고-, 골고루 떨어뜨리는 연습, 힘이 툭 툭 떨어지는 연습. 그래서 힘이 굉장히 가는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악보상으로는 어, 십육 분음표고 슬러로 쭉 되어 있지만 저는 이걸 연습할 때 일단 하나씩 지금 하, 한 것처럼 제가 지금 연습 보여드린 것보다 훨씬 더 느리게 하셔도 됩니다. 떨어뜨리는 손가락의 감각 연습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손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씩 이 힘이 들어가게끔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거, 그 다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 네 손가락의 간격 유지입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이렇게 잡고 있을 때 이 손가락, 넷째 손가락을 짚고 둘째를 할 때 이 손, 나머지 두 손가락은 붙어 있게끔 이렇게 연습을 하면은 포지션 연습이 많이 되거든요. 내가 음정을 잡을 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손가락의 위치가 어디구나 하는 게 저절로 어, 익혀지거든요. 근데 이 손가락이 많이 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은 음정이 좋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위치를 잘 기본적으로는 이 뭐 다른 예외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손가락이 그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는 연습, 그것도 하나의 큰 연습이 될 수 있고요. 포지션 자세 유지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내 손가락의 힘이 모두 고르게 짚을 수 있어야 되죠. 우리 쉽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피아니스트들 있잖아요. 피아노는 건반이 있습니다. 이렇게 건반이 있으면 건반의 그 간격이 똑같죠. 그럼 이 고-, 간격은 똑같지만 우리 손가락 다섯 손가락의 힘과 길이는 다 다르잖아요. 근데 피아니스트들은 그러면 그 터치 연습을 해요. 굉장히 어, 넷째 손가락 가든, 가든 다섯째 손가락으로 가든 엄지가 가든 이 소리를 고르게 낼 수 있는 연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손가락 터치 연습을 많이 하-, 떨어뜨리는 연습 많이 하거든요. 그것처럼 우리도 이 넷째 손가락은 약할 것이고 이 긴 손가락들은 이 첫째, 둘째 이런 손가락들은 힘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힘을 고르게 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연습, 이 네 가지를 포인트로 주고 이 연습을 하면 어, 굉장히 크게 왼손에 힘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일 단계로 각활로 처음부터 내려오는 연습을 해요. 그러면 학생들이, 어, 학생들이나 이제 처음 첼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많이 하셨던 분들도 왼손이 유독 약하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면 이 연습을 각활로 많이 떨어뜨리는 연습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내가 잘 힘이 들어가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제가 활 없이 연습을 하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활이 없어도 소리가 나죠. 이렇게 왼손 연습을, 터치 연습을 시키시는 거예요. 밑에 손, 밑에 다른 줄로 내려와서도 이런 식으로 모든 손가락이 다 어, 활이 없이도 소리가 날 정도로 터치가 강하게, 그리고 어, 누를 때는 강하게 누르고 또 뛸 때도 이, 이때는 굉장히 뛰는, 뛸 때 강하게 뛰는 연습을 약간 피치카토를, 손가락 피치카토를 이용하는 정도로 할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꼭꼭 짚습니다. 꼭 이렇게 누를 때는 항상 독수리, 매가 이렇게 먹잇감을 탁 잡아채듯이 그런 느낌 있잖아요. 탁 잡아채는 그런 느낌으로 터치 연습을 해주시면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각활로 천천히 하셔도 좋습니다. 고루고루 있습니다. 이걸 차례로 하시다 보면은요, 처음에 힘이 없는 분들은, 많이 안 하셨던 분들은 한 A선에서만도 벌써 힘에 굉장히 왼손에 피곤함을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무리해서 하시지 마시고 좀 약간 필요하다, 어, 무리 간다, 힘들어간다 하시면 쉬세요. 쉬시고 다시 힘을 빼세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 힘 빼는 거 이렇게 막 흔들지 마시고 이렇게 아래로 힘을 빼세요. 그래서 손이 또 정상을 찾으면 이어서 연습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 처음에는 A선을 할 때도 여러 번 멈출 수도 있어요. 이걸 굉장히 힘 떨어뜨린 연습을 하다 보면. 그런데 이게 자꾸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시다 보면 이게 이제 횟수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이제 D선까지 합니다. 끝난 다음 D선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강한 힘이 계속 D선, G선, C선까지 갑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여러 번 멈추셔야 될 거예요. 그게 정상이에요. 여러 번 멈추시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힘이 생기시면 도까지. 이때 C선, G선 할 때 포인트는 우리가 힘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팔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힘주기가 좋지가 않아요. 힘, 힘이 몸에서부터 나와야 되는데 그게 나오지 못하니까 팔 항상 C선, G선 하실 때는 좀 팔에, 팔을 좀 들어주는 것도 좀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갔어요. 각활로 한 활로 하나씩 힘을 주는 게 A선서부터 C선까지 충분히 내가 좀 힘이 길러졌다. 이게 이제 cellist 근육이겠죠? 이 근육이 좀 길러졌다 하면 이제 네 개씩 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개씩 해요. 그렇게 해서 또 C선까지 가시고, 그게 또 이제 되신다 하면 여덟 개씩 합니다. 한번 D선에서 시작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여덟 개, 그 다음에 열여섯 개까지 해주시면 충분히 연습이 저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연습을 하면서 지켜줘야 될 중요한 점은요, 매일매일 조금씩이에요. 어, 십 분씩, 십오 분씩 매일매일 조금씩 해서 이 힘의 근육을 점점 단단하게 기르셔야지 좋지, 어, 오늘 많이 하고 팔 아파서 그 다음날 못하고 <laughs> 그렇게 되면 너무 안 좋으시니까요. 이 언제든지 연습을 할 때는 꾸준히 항상 조금씩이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좋으실 거고, 특히 이렇게 근육을 길, 이렇게 힘을 기르는 것들은 특히 매일매일 조금씩 해서 그 근육이 가-, 단단해지면서, 어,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내가 첫째 줄 하면서도 힘들었는데 두-, 오늘은 둘째 줄까지 가네, 내일은 셋째 줄, 넷째 줄 갈 수 있다는 그런 연습하면서 좋아지는 기쁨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어, 왼손 터치의 힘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